안녕하세요. 오늘은 타향살이를 좀 해설하려고 합니다. 아, 이 노래는 지금 이제 이 악기에서 지금 나오는 소리처럼 한 일 년 전에 제가 연주에 올렸는데 해외에서 계신 분들이 이렇게 많이 보시더라고요. 한, 한 칠십 개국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 같아요. 물론 우리 교민들이시겠죠. 그래서 참 이 가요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깊이 감동을 주는, 그리고 향수 생각해 하는, 고향을 생각해 하는 그런 향수에 젖어들게 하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타향살이 몇 해령가 손꼽아 헤어보니 고향 떠나 십여 년에 청춘만 늙고 부평 같은 내 신세가 혼자도 기맥혀서 창문 열고 바라보니 하늘은 저쪽 고향 앞에 버드나무 올봄도 푸르름만 호들기를 찍어불던 그때는 옛날 타향이라 정이 들면 내 고향 되는 것을 가도 그만 와도 그만 언제나 타향, 이런 가사입니다. 조선의 가요 황금기는 이 타향살이에 의해서 시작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수 없습니다. 타향살이에 얽힌 이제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만주 일대 순회하다 하고 있던 고복수 일행이 할빈 공연을 했을 때 그가 무대에서 타향살이를 노래하자 청중도 함께 흥얼거리고 노래가 끝나면 앙코르를 다시 부르고 이윽고 대합창이 되어버렸습니다. 동포가 가장 많이 흘러들어와 살며 밀집해 있던 용정 공연에서는 타향살이 노래에 청중이 흐느껴 울었고 고복수 또한 흐느껴 극장은 순식간에 눈물바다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용정 공연에서는 삼십 대 부인이 무대 뒤로 찾아왔습니다. 고향 부산을 떠난 지 십여 년이 된다고 하는 이 부인은 남편과 사별한 뒤 가난한 생활에 지칠 대로 지쳤으나 그렇다고 고향에 돌아갈 돈도 없이 고향이 같은 고복수에게 주소를 넘겨주며 가족에게 소식을 전해달라고 부탁하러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녀는 망향의 한을 가슴에 간직한 채 며칠 뒤에 자살해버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에피소드는 단지 만주뿐 아니라 시베리아, 중국, 본토, 일본 동포가 많이 모여 살고 있는 곳에서 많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고복수는 천구백십일 년 경상남도 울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교회의 선교사로부터 음악을 배우고 보통학교, 실업학교에서는 음악으로 특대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는 이제 서양음악이라고 하는 것은 거의 교회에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대중가요를 움직였고 동요를 했던 그런 분들은 거의가 다 교회 출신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는 콜롬비아 주최 전선 구도시 콩쿠르 대회 부산대회에서 출전하여 일 등 입상했습니다. 이 콩쿠르는 지금까지 유행가수는 화류계에 많이 채용됐으나 이번 대회는 인테리 계급의 사람들만 응시 자격이 있었습니다.
에, 이에 서울에서 본선에 진출하게 되었는데 여비가 장만되지 않아 자파상을 경영하던 아버지의 눈을 속여 육십 원을 훔쳐내어 출행란 치듯 서울로 향했습니다. 아홉 개 도시로부터 삼 명씩 합계 스물일곱 명이 서울 대표를 합쳐 경연하게 된 본선이었습니다. 홍난파, 안기영, 현재명, 김교성, 김준영, 안기영이었다고 합니다. 저명한 음악가 심사위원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에, 과제곡은 비련과 자유곡 낙하암을 노래한 고복수는 정일경, 조금자에 이어 삼 등으로 입선을 했습니다. 콜롬비아에서 즉시 입선자 삼 명 브로이드 마이드를 마련해 전국 대리점에 배포했습니다. 그러나 고복수에게 다가든 행운은 예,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삼월 십삼일 밤 정일경과 조금자는 라디오에 출연했습니다. 당선 명가에 호합한 인기 백열화라고 선전된 당일 광고에 의하면 그날 밤 둘은 콜롬비아 오월 신보에 발매된 예정인 처녀 열여덟 벤, 섬색시, 동백꽃, 아, 이별설어, 어, 미발매 눈물편지, 유랑의 마음, 월야소곡을 냈습니다. 고복수에게는 녹음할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콜롬비아에서 강흥식, 최규엽 등 인기 남성 가수가 건재했기 때문이었다고 하고 또 그의 소질을 간파한 오케, 오케이의 이철에 맹렬하게 접근해서 스카우트 성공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해 사월 이십이일 콜롬비아 당선 가수 삼 명은 강흥식, 김선초, 석금성 등 콜롬비아 전속 가수들과 함께 동아일보 주최 동아일보 주최 본선 이, 이 현상 당선가 발표 음악대에서 출전해 고복수는 서울 노래 두견새 우는 밤과 비련을 노래했습니다. 서울 노래의 레코드는 고복수가 아닌 최규엽의 노래로 오월의 신보에 발매되었습니다. 서울 노래에 대해서는 에, 다시 이제 뒤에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만은, 에, 이렇게 이제 이 당시 고복수 씨가 이 초기에 가수로 데뷔할 때는 매우 이 어려움이 이 있게 됐습니다. 에, 타향은 그 제목이 어느새 에, 바뀌어 가지고 타향살이로 불려지게 되었고 고복수의 레코드 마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 곡은 원래는 타향이라고 하는 곡이었는데 살이라고 하는 것을 예, 붙여서 이제 불러지게 됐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후에 이제 에, 정말 이 타향살이 노래는 급속도로 어, 이렇게 만주라든지 이렇게 나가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고향을 그리는 향수를 달래면서 부르는 그런 이제 노래였고, 또 이제 우리 국내에서도 에, 집을 떠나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 이제 타향에서 이렇게 자기의 한을 노래하면서 부르는 그런 이제 가요였죠. 오늘날도 이제 많은 해외 교민들이 아, 이 노래를 부르면서 고국을 그리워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